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
옳지, 잘하네. 오, 오빠 애기.
아빠 꺼내줄게. 아빠 꺼내줄게. 아빠 손.
엄마 패스. 제니 엄마 패스. 옳지. 아빠 물 주세요.
채윤 여기 앉아. 그렇지. 자, 물. 아이고. 응, 물.
시원한 물이야?
어.
멍 때리면서 먹고 있는데. <laughs>
이리 와.
얘 멍 때리고 있어.
여기서 아빠가 하는 거 봐, 채연아. 너 저 오빠를 보고 있지? 봐, 그렇지. 이거 빵. 아, 손으로.
어, 아빠 주세요. 아빠.
봐봐. 봐봐, 채연아, 봐봐. 어, 공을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. 톡. 채연이가 마무리. 마무리.
<laughs> 와, 선 넘겼다. <laughs>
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
아이고 잘하네. 귀여워. 엄마 해볼게. 엄마 해볼게.
우와. 자, 한번 또 싸워. 내가 네가 싸는 거 백 번 백 번 나옵니다. 애기 조심하고.
어. 오. 오, 잘 먹는데? 오.
가운데로? 살살? 들어갔네. 채연이 조심해. 어, 넘었다. 와.